여기는 지리산 노고단 성삼재 휴게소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이 구례 산동면입니다. 저기 온천단지입니다. 이게 오늘 3월 29일 날씨가 아주 춥습니다. 여기 블랙야크 매장도 있고 저기 성삼재 휴게소 식당도 보입니다. 저 지리산 성삼재 의자 보이시죠? 여기 지리산 깃대종 반다리가 반갑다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블랙야크 휴게소 식당 성삼재 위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저기 앞에 보이는 안테나 같이 생긴 것이 노고단입니다. 지금 노고단. 여기 이마트 24도 있고 커피 전문점도 있고 여기가 지금 노고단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 등산로로 4km만 올라가시면 저기 노고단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침 햇살 지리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